자라, 다들 건강해지실 준비 되셨어요? 달밤의 체조는 아니지만 대낮에 하는 운동 시간입니다. 정월 대보름에도 신나는 육수토닉. 자, 오늘의 육수토닉 동작 일어서서 해볼까요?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 벌려서 서주시고요. 양손 허리 고정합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기마 자세로 한 다음에 발 뒤꿈치를 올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모아서 붙여주시고요. 숨을 내쉬면서 배에 힘을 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숨을 들이쉬면서 양손 합장한 다음 숨을 내쉬면서 손을 위로 쭉 펴주세요. 그대로 2분 정도 유지를 하시면 되는데요. 2분 생방송이 좀 기니까 저희는 한 30초로 할게요. 이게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힘든 대신 온 전신에 텐션이 가기 때문에 지방 태우는데도 좋고요. 그리고 코어라 그러죠. 몸 중앙에 있는 몸통 이 근육을 발달시켜줘서 올바른 자세가 되기가 좋습니다. 자, 처음에는 2분 정도 하시고요. 점점 점점 시간을 늘려서 2분 30초, 3분, 뭐 4분, 5분까지 늘리시면 제일 좋아요. 영신 작가 웅PD 요거를 못 따라하나, 요거를 1분을 그거를 꼬물꼬물. 예, 이렇게 몸에 중심을 딱 잡고 서 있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이게 운동이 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들이마시고 <gasps> 후. 그래서 점점 점점 이 팔꿈치를 귀에 바짝 댄다는 느낌으로 점점 점점 팔을 쭉 뻗어보세요. 온몸에 열이 확 나면서 힘이 드실 겁니다. 운동을 좀 힘들 때까지 해야 운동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자세해요. 자, 여러분은 요 자세를 계속하고 사연 듣습니다. 라조타 가족들이 당황하고 민망하고 창피해서 진땀 뺀 사연 만나볼까요?
I'm coming up, so you better get this party started.
네, 최현옥 씨 통근버스에서 내리다가 눈에 미끄러져서 그 많은 인파 속에서 옆으로 좌빠링 인어공주가 됐네요. 아픈 건 둘째치고 너무 창피해서 땀이 철철철 나더라고요. 조재규 씨, 결혼식 날 친구가 아내를 번쩍 안아 올리라는 거예요. 흥분된 마음으로 확 들어 올리는데 뒤로 벌렁 넘어졌어요. 식장 웃음바다 되고 아내에게 너무 미안한 저는 아내가 무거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전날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런 거라고 해명을 하느라 진땀 뺐습니다. 이제야 말이지만 그날 아내 참 무거웠습니다.
조윤주 씨, 딸이 이유식을 시작했어요. 며칠 전에는 가족끼리 외식을 갔는데 커다란 소리와 함께 응가를 <laughs> 해주시는 바람에 어머 어떡해. 정말 주위 사람들한테 죄송해서 날도 추운데 땀이 엄청 나더라고요. 꼭 맛있는 거 시키면 싼다 애기들은. 김대진 씨, 아내의 생일입니다. 선물로 속옷을 사달라기에 회사에서 잠깐 사이트 검색을 하는데 뒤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시선. 미스김, 그게 아니라 이건 아내가 내가 죄졌나? 아니, 난 왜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며 변명을 한 거냐고요. 아, 오늘 육수 대신 국수 받으실 분은 아내 생일 선물 사다 변태 취급 받은 김대진 씨 드릴까요? 자, 여러분도 민망하고 창피하고 당황해서 등줄기에 땀 흘린 사연은 육수토닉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